세 번. 이래가지고 기, 우주 기에 이렇게 다 이게 이제 제대로 들어와요. 일단 한번 소리 들어보십시오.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 육. 자, 그 다음에 9번 합니다. 그러면 9, 81이 되거든요. 이게 3, 6 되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갑습니다. 아, 다 앞으로 가더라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감사합니다. 성령이 재상하사 전시전처 생하라 만만세강천 이 없이 높으시며 밝은 계시는 지방 삼세일지 하나님이시여 하나의 살피시며 밝게 드시며 우리를 항상 일일 일생으로 날마다 새롭게 놔주시고 우리를 항상 참되게 살게 하시며 만세 온도로 우리들 맘정성 가운데 일진각중 성통강면 제세이와 홍양안으로 전후신 접이나이다. 전후신 접이나이다. 전후신 접이나이다. 너희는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됨을 알아라. 너희는 영원토록 자손이 계생할 때 사랑만한 것이라 다짐하고 이럴짐 없으라. 너희는 한결로 일체가 되어 의지없고 정답게 서로 손을 잡고 같이 살아라. 너희는 조심하라 조심하라. 내 땀방울 적시고 내 피가 물들인 강토에 혹여나 더러운 땀 묻힐 때라. 너희는 내가 하여야 할 일을 너희 손으로 하게 해라. 그리하여 각기 너희 할 직분을 지거라. 너희 할 책임을 견디라. 너희는 이 나라 기술 한 군데도 빠짐없이 하늘의 은혜와 땅의 이익을 들받았음을 알라. 이것을 여기 삼아 쓸데로서 너의 생활이 항상 풍족하라 넉넉하라. 너희는 내가 오늘 이 흔치간 날림이 할 일로서 천하 만민에게 고루히 알려주어라. 단군기원 상달 상달을 황금임금 고합 일시무실서 상금무진 본천일지일일삼 일저지극요삼 천이삼이삼대삼 육생일발구삼사 성환우 지름의 연마나망 내영병부담 오십원 대양민준 천지일정오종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땅에 계신 어머니, 나실 때 괴로움을 다 잊으시고 기를 쉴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셨습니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오리까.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었습니다. 어려서는 함꼭 올려주시고 자라서는 문기되어 기다리는 마음, 알을 써 그를 떼서 오직 자식과 가족을 위하여 고시던 이마에는 잔저렘이 기가듯 땅 위에 그 무엇이 거룩하오리까. 어머님의 전성은 지극하였습니다. 사람의 맘속에는 오만 가지의 소원을, 어머님의 맘속에는 오직 한 가지, 자식과 가족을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오리까. 어머님의 사랑은 끝이 없었습니다. 이 몸이 죽고 또 죽어 100번 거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어머님의 임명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리요. 어머님의 이망한 일편단심 잊을 수가 있을까요? 기미년 3월 1일 정오 터지자 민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태극기 곳곳마다 발전만이 하나라. 이 나라 우리 의여 생명이여 교훈이다. 한강물 다시 흐르고 백두산 높았다. 서늘한 이 나라를 보소서. 동포여 이 나라를 길이길이 손을 잡고 길이길이 빛납시다. 우리나라 3.1운동은 헌법전문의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5 민주혁명의 이념을 계승하였다고 국시로 명확히 밝히고 있으므로 조선건국 4252년 3월 1일부터 101년이란 세월이 흘러간 오늘에 있어서 국민의 내리에는 3.1 독립정신이 잊어가고 있으므로 매우 안타깝게 그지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는 국조의신 단군 선조의 홍인간이와 세계 인류 행복을 위하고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문화 민족의 얼과 조상의 얼을 오늘 뜻에 의해 국민의 종화 국난극복으로 민족 중의 역사적 시대적 사명을 깊이 깨달아 민족 대업의 정기를 전개해나감으로써 자주평화 통일이 하루속히 성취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에 우리 대한의 독립국민과 대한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더라. 이로써 세계 만방의 안위와 인류가 평등하다는 올바른 큰 뜻을 널리 밝힌 것이며 이것을 자손 만대 깨우쳐 일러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노라 하였으므로 3.1정신 부활 조국 평화 통일의 홍인간 이와 세계 인류 행복을 위하는 간절한 기도를 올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36년간 일제의 식민정책하에 민족 말살질한 압박과 서름에 야만 지구를 받고 민족의 자유적 권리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하여 목숨을 걸어서나 민족의 뿌리를 말살당한 채 오늘날까지 우리에게는 민족의 뿌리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방예의지국의 윤리도덕마저 이 땅에서 사라지고야 말았습니다. 이 선언서야말로 21세기를 지향하는 오늘의 하늘의 연서로 하겠으므로 우리는 자유민주평화 통일 만세를 외칠 때가 왔습니다. 영영들이시여 그보 살펴주시옵소서.
선언서 오등은 자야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민주를 선언하라. 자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근면하며 자로서 자손만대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유케 하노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향하여 자를 선하며 2천만 민족의 성충을 합하여 자를 범하며 민족의 항구의 이런 자유발전을 위해 자를 주장하며 인류 양심의 발로에 기는 세계 개조의 대기운의 손병이라기 위해 자를 제기하며 시천의 명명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전인류 공존 동생권을 정당한 발동이라 천하 아무리든지 자를 제지 억제지 못할지니라. 구시대의 유문인 침략주의 강권주의 시상을 가여서 인류 천년의 처음으로 인민족 겸조의 통고를 당하지 금의 10년을 간지라. 생존권의 확산됨이 울게하며 10년상 발전의 장이 됨이 울게하며 신해와 독창을 얻어 세계문화의 대조리의 기여법이 기련의 유실함이 물을 기하이냐. 희라 구례 우역으로 단절하며 지하의 고통을 받아내며 장래의 협의를 삼지하며 민족적 양심과 국가적 염의와 주사되는 흥분 진장하려며 각계 인격의 정상 발달을 도하려며 가련한 자제에게 고지지역세선을 위하며 자자손손의 연구원이란 경북을 도야하려며 최대 군무가 민족적 독립을 확실케 함이니 2천만 각계가 입마다 방전을 일하고 인류 통성과 시대 양심이 정의의공과 인도의 강간에서 호라는 금이로 인을 지나야 치함의 하강을 자치 못하려 대하여 자감의 하지를 천지 못하랴. 슬프도다. 지난 억울함을 펼치려는 것이며 오늘날의 고통을 벗어나려는 것이며 창래의 위협을 뿌리채 뽑으려는 것이며 민족의 양심과 국가의 도의가 짓눌러서 싫은 것을 다시 일으키려는 것이며 각자 인격의 정당한 발달을 다 하려는 것이며 가련한 자식들에게 수치스러운 재산을 남겨주지 아니하려는 것이며 자손만대 경사와 행복을 영원히 누리게 하려는 것이며 가장 시급한 것이 민족의 독립으로 확실하게 하는 것이니 8천만 각자가 사람마다 마음의 칼날을 품고 인류 동성과 시대 양심이 정의의 공과 인도의 방패로서 보호하는 우리들은 나가 취함에 어떤 광장이들 꺾지 못할 것이냐. 물러나서 이를 도모하며 어떤 뜻인들 대표하지 못할 것이냐. 병자 수호족 이래 시시종종의 금성맹의 글씨가 했다야. 일본의 무신을 제하리 아니하라. 학자는 강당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아조종 세우를 시민지시하고 아무나 민족을 도면하여 한가 전복자의 개를 탐할 뿐이요 아우의 권한 사회 기조와 탁나간 민족 심리를 무시한다야. 일본의 소위함을 제가리 아니하여 자기를 정리하기 위한 오인을 다의 오늘을 갖지 못하라. 현재를 조마하게 그한 오인을 숙석의 증변을 갖지 못하라. 금일 오인의 소임은 다만 자기의 건설이 유할 뿐이요 결코 다의 파괴 제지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예로 자가의 신운명을 개척하며 결코 구원과 일치적 감정으로 다를 질주 배척함이 아니로다.
구사상 구세력에 기미된 일본 이전과의 공명적 희생이 대부자의 불합리한 창상대를 개성광장하여 자연호암장경 정경대원으로 기양케 미로다 당초의 민족적 역으로 수출지 아니한 양국 병합의 결과가 필공고식적 의학과 차별적 불평과 통계술 세상 어시거에 이에 상관한 양민족 간의 요원이 합방할 수 없는 언구를 근심조하는 금대 실책을 거둬라. 용맹 가감으로서 구를 확생하고 진정한 지혜와 동조에 기본하고 우조시 국면을 타개함이 비제가 놓아 서번을 작게령을 맹지할 거 아니야. 또 2천만 한 분 천의 민을 1억으로서 구속하면 다만 동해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소위가 일본하여 차름내야 동행하니의 주중인 사고만 지나 이런 일본에 대하여 이구와 시를 갈수록 높게 하여 그 결과로 동양종국이 공도동망의 비율을 조치할 것이며 아니 금일로 인해 조선 독립은 조선인으로의 정당한 생일을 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사로로 수출해 동해지에 중책을 전개하는 것이며 지난으로 하여금 목매도매라기보다는 불안공포를 탈출케 하는 것이며 또 동해 평화를 중요한 일부 삼는 세계 평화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하는 것이라. 이어지 구관 감정상 문제이리요. 신천지가 안전에 정해두다. 이력의 시대가 거하고 또 시대가 되어도다. 과거 전세기의 연마장한다 인도적 정치바여를 새로운 문명의 새벽빛을 인류 역사에 투사하기 시작하도다. 신춘이 세계에 대하여 만물의 해소를 예족하는도다. 동빛난설의 호흡을 배치한 것이 필시세이라며 허번나라의 기먹을 진사하면 자일시세이니 천지의 복원에 제하고 세계의 편지를 수한 오인은 아무 주저할 것이며 아무 기다릴 것 없도다. 아의 고유한 자유군을 호전해 생의 낙을 보약할 것이며 아의 제조한 독창제를 벌여야 충만한 대계 민족적 정화를 기르게 주로다. 오등이 자에 분기하도다. 양심이 아와 동전하며 진리가 아와 변제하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음울한 곳으로서 할머니 길에야만이 군사으로 더불어 훈쾌한 부활을 성수하게 되도다. 천백세조령이 오등을 의모하며 전세계 균이 오등을 애호하는 착수하고 성공이라. 다만 천두의 강명으로 맥진할 다름인 더. 새로운 천지가 눈앞에 펼쳐지는도다. 일요의 시대가 가고 도의 시대가 오는구나. 과거 전세기 동안에 갈고 닦은 오래 길러진 인도적 정치바여를 새로운 문명의 새벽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도다. 새로운 봄이 세계에 찾아와 만물이 대선하기 재촉하는도다. 운동도란에 호흡을 맞고 틀바뀐 것이 저 한때의 형편을 화장한 봄바람과 다스나의 빛이 온기와 혈면을 맞는 것도 한때의 형편이 천지 운세가 다시 돌아오고 세계의 변함을 만나 우리들은 아무 주저할 것이며 아무 꺼리낄 것도 없다. 우리가 원래 가진 자유군을 완전히 보호하여 삶의 낙을 드릴 것이며 우리 부족한 독창력을 발휘해야 봄이 가득한 전세계에 우리의 문화를 영원히 맺을지어다. 우리들이 부한 분함의 기운을 내어 힘차게 일어난다. 양심이 우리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 함께 나가는 남녀노소 없이 어둡고 답답한 옛집에서 활발히 일어나 삼남만삭으로 더불어 새로운 삶의 즐거움을 다시 이루게 되는 또한 천백 조상께서 우리를 안어 도와주시며 전세계 기운이 우리들을 밖으로 보호하는 작수하고 성공이라. 다만 앞에 보이는 밝은 빛으로 박차고 나갈 따름인 더.
고맥 3장 1. 금일의 인의 자그는 정인도 생존 전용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니 오직 자유적 정치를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일조하지 마라. 1. 최후 1인까지 최후 일가까지 민족의 종다간 의사를 개입발표하라. 1의 일체 행동 가장 질서를 존중하라. 오인의 주장과 태도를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강명정대하게 하라. 조선건국 4252년 3월 1일 조선민족대표 성병익, 일선주, 이필주, 백현석, 김한기, 김병조, 김장준, 권동지, 권병덕, 나혜원, 나인혁, 양정백, 양항무, 유해대, 이갑성, 이명희, 유승, 이종훈, 이종일, 임요환, 박준수, 박길, 박동환, 신원식, 신석구, 오재선, 오하열, 천춘수, 최선보, 최인, 한원, 원병기, 홍기조 이상 33명 민족대표 중에는 천도교에서 15명, 불교에서 2명, 기독교에서 16명, 삼교가 유불선으로 삼위일체가 되어 일제의 식민지정책하에 민족 말살질할 압박과 서름에 암만 지불하고 민족의 자유적 권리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조선건국 4252년 3월 1일부터 5월 말까지의 3개월 동안의 고귀한 생명을 바치신 애국선열들께서 7,509명이며 외놈의 총칼 앞에 태극기를 들고 비폭력 무저항으로 피를 뿌리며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부상을 당한 애국지사가 15,961명이며 예병에 체포되어서 모진 구타와 물고문, 전기고문, 불고문, 잔인한 고문과 핍박을 받은 애국지사가 무려 46,948명이며 선량한 민간을 715채를 불태웠으며 교회를 47개소와 2개소의 학교를 불태웠을 뿐만 아니라 수원의 제암교회 안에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가두어 불을 질러서 몰살을 하였던 잔인무도한 잔악상을 우리는 어찌 그날을 잊으리요. 그날의 사실을 들어 오늘에 되새겨보면서 밝고 희망찬 내일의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이여 어서 깨어나소서. 통일된 3.1 정신을 우리 모두가 함께 민족대협의 정기를 경계하는데 가익점 분발하여 힘차게 박차고 납시다. 우리는 3.1 정신 그날처럼 하나 되어 손에 손을 잡고 천지인내 전후로 충의를 실천해나가자. 나라와 가정과 자신을 위하여 자주 평화 통일 완수하고 태극기를 손에 들고 백두산 상상고 깃발 내려서 동방의 등불을 만방에 밝게 나갑시다. 일지교화세의 황금기에 빛나는 등불이 하나인 코리아 대한민국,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세계의 밝은 빛이 되리라. 마음에는 두려움 없고 머리는 엎어쳐지는 것, 지식은 자유스럽고 적당한 담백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달리지 않는 것, 지성이 마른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머리벌판에 기를 않는 것, 무한히 퍼져나가는 행동으로 마음이 인도되는 것, 그러한 자유 천당으로 나의 마음의 조국 코리아 대한민국이여 어서 깨어나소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수고하셨습니다.